뻐근한 게 아직도 있어요.
뻐근한 게 아직 있어요?
예.
무릎 아직도 저리고?
예.
피로는?
없어요.
피로 없어요?
예.
잠은 잘 자고?
예.
밥 잘 먹고?
예.
설사는 안 하고?
예, 조금 했어요. 조금.
설사도 좀 아직 조금 해요?
예.
아, 아직도 위장이 잘 들어갔지?
예.
고추는 좀 적어?
예. 가끔씩이요.
가끔 있어요?
예.
괜찮네. 다른 데는 괜찮고?
예.
등이랑 어깨랑 다 괜찮고?
예, 예, 괜찮아요.
목은?
예, 목도 괜찮아요.
허리가 아직 조금 뻐근해요?
예. 예.
알겠습니다요. 골반은 괜찮고?
예.
운동 좀 하고?
예.
운동 잘 안 하죠?
아니요, 열심히 해요.
열심히 해요?
예.
얼마치 해요?
예?
근력 운동 좀 해요? 발굽혀펴기나 좀 해요?
예, 했어요.
운동 열심히 해야 돼요, 아직도.
예.
네. 무릎이 앞에 앞라인도 아직도 조금 저리잖아요.
예.
아픈 건 없죠?
예.
알겠습니다. 시작해보게요.